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예, 같이 하실 설춘환 교수님 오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악수라도 한번.
아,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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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수 악수 안 해. 사, 싸, 싸, 싸웠나 봐.
아, 네, 네, 아, 예. 사이가 안 좋아요.
<laughs>
설춘환 교수님도 요 코너 하시는 거 있으시잖아요. 한번 광고 한번 해주세요.
어, 전 어, 설춘환의 맞수열전.
네.
예, 쟁쟁한 또 고수님들 모시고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더 고수님들이 계시니까 약간 좀 불편하네요. 그죠? 위축되는 듯한 느낌. 네, 오늘 겸손한 마음으로 <laughs> 방송에 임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설춘환 교수님 이미 많이 유명하시지만 또 오늘 게스트로 오셨기 때문에 제가 잠깐 어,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설춘환 교수님은 설춘환 아카데미 지금 대표로 계시죠.
아, 예, 예.
네, 그리고 세종사이버대학교 겸임 교수님이시고 또 이제 매경 부동산 자산관리사 시험 출제위원이라고 또 들었습니다.
아, 네.
어떤 쪽이 좀 수입은 더 좋은 편인 건가요?
어유, 당연히 강의가, 강의가. 예, 시험 출제는 한 번만 하는 거니까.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와이프가 싫어하죠, 저, 저로서도.
<laughs> 저서로 설춘환 교수의 경매 개인 레슨 네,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네, 제가 그 책으로 열심히 공부를 경매를 네, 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요?
네.
어, 어떻게 좀 이해하기 쉽, 쉽던가요?
아, 이해하기는 아주 쉬웠어요. 그러니까 정말 초보한테 좋은 책이다 이런 생각 들었고, 네, 그래서 제가 그거 이제 나오자마자 이렇게 예약해서 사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네네네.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박당 대표님도 책을 썼나요?
아, 아니요, 앞으로 쓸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책을 썼지만 사실은 또 제 책이 원탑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모든 그 <laughs> 인터넷 그러니까 소개에 원탑 강사라고
이런 거 잘리는 거야. <laughs>
아, 예, 고맙습니다.
항상 나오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어차피 남이 인정해주지 않으니까 저라도 얘기해야죠. 제가 이제 울산에 어, 공인중개사분들 강의를 하러 간 적이 있어요.
어.
예, 예전에. 예, 그래서 저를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우리 어, 김윤석 교수님하고 고상철 교수님을 아냐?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서울에서는 다 내 밑에 급들인데 어, 나도 잘 모르냐 그랬더니 <laughs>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학생이 나한테 그 얘기하더라고. 내 윗사람이 설춘환이네. <laughs>
지금 최근에 이제 시월 일일에 그 또 대책이 뭐 발표가 나면서 몇 가지 우리가 다시 짚어봐야 될 부분들이 생겼다. 이래서 이제 제, 저희가 교수님들을 모시고 우리가 어떤 어떤 것들 이렇게 중요한 건지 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지 그런 거 좀 궁금해서 제가 오늘 어, 질문을 가지고 왔거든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그 십일 대책, 아, 또 정부의 또 어, 어차피 또 고뇌에 찬 결단이었다. 사실 이렇게 또 한번 정리합니다. 그죠? 음. 많은 분들이 아, 글을 쓰더라고요. 예, 시장에 정부가 너무 많이 개입해서는 안 된다. 뭐 동의합니다만 또 사실 개입을 또 안 할래 안 할 수는 없는 또 그런 시장인 거니까. 그래서 한 번은 가끔 어떤 생각하냐면 불현듯 정부가 모든 규제를 다 풀어보자 한번 그냥 차라리 그냥 불나방처럼 그래서 막 폭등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한 폭삭 망해보자 이런 적이 한번 있었던 적이 있었고요.
네.
옛날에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예.
예, 그죠, 그죠. 예, 예,
이거 이 규제 다 풀어버리면 어떻게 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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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건지
차라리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 되나 진짜.
궁금하지.
그렇다면 이제 지금까지 막 정부에 대해서 막 엄청 그 했던 사람들 과연 이제 폭등했다 폭락하고 이러면 과연 어떤 얘기를 할지 한번 또 사실 약간 궁금한 부분이 있었고 많은 분들이 주택을 또 한 백 채 이상 소유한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아, 주택 보유 상한제 예, 이런 걸 한번 해보면 어떨까.
음, 음.
아, 좋은
주택보상한제, 어, 어, 아이디어 좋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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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예, 그래서 어, 아, 오케이, 그렇게 예, 우리 고 박사님께서 이번에 박사 되셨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다.
내가 법을 만들 때 꼭 한번. <laughs> 예, 예.
저는 이제 사실은 이제 십일 대책에서 음, 제가 이제 주목하는 부분은 저는 아, 일 인 법인, 특히 이제 법인의 아, 엘티브이를 아, 사십 퍼센트로 맞추겠다.
그렇죠.
아, 일 인 법인에 대한 어떤 그런 편법 대출이 상당히 많았었잖아요.
네네네.
실제로 대출에 대한 규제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대출 이자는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네.
차라리 대출 이자 뭐 십 퍼센트 해라, 연 십 퍼센트 감당하겠다. 근데 대출이 한도가 너무 없으니까 아예 집을 못 사니까 너무 아쉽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어쨌거나 아, 십일 대책은 예, 정부의 고뇌에 찬 결단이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결단.
아, 이 목소리가 성우 목소리야.
네.
결단이었다. <laughs> 저는 이제 십일 대책 되게 기대하고 있었던 건 아니고 분명히 시월 달에 분양가 상한제를 뭐 실시하겠다라는 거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일단 또 어떻게 보면 공인중개사 쪽에서 시험 강의도 하고 있는 사람이라 법률적인 측면이 되게 중요한데 이게 언제 실시하냐에 따라 이 시험에 반영되냐 안 반영되냐도 있고 그 실시함에 따라 이제 주변에 이제 청약 관련된 것도 문제 생기니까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유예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 딱 보고 나서 아 이거 뭐야 이거 준비 다 해놓고 학생들한테 사람들한테 다 얘기해놨는데 유예 그려버리면 내가 볼 때는 어 한마디로 딱 얘기하면 어 어느 날 갑자기 어, 어느 날 갑자기 아, 뭔가 딱 튀어나오지 않겠냐.
어, 어느 갑자기.
그 준비를 하려고 일단 밑작, 물밑 작업을 해놓은 것 같고 중간에 이제 딱 보이기 시작하면 바로 이제, 이제 물밑 작업 해놨잖아요. 한 방에 확 때리겠다 뭐 이런 느낌이었었어요.
아, 어쨌든 지금 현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짜 뭐 고민을 많이 한 정책을 발표하고 있는데 문제는 그게 이제 적시성이 되겠죠. 그게 어떤 사전에 차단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과연 얼마나 이제 효과가 있느냐. 사실은 이제 어, 임대사업자, 아, 주임대 대출을 먼저 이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어쨌든 뭔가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투자의 욕망을 꺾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뭐 매매업자라든가 어, 어떤 사업자 유형을 바꿔서 아니면 법인 사업자로 해서 이제 이렇게 바꾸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걸 이제 대책을 발표하게 된 건데, 그러나 이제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뭐냐면은 뭐 이렇게 그런 그 투자의 어떤 욕구, 욕망, 네, 예, 뭐 우리 소위 말하는 갭 투자가 되겠죠.
욕망, 본능이죠.
음, 음. 그러면은 그 투자의 욕구, 욕망이 사라지겠느냐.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퇴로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부의 정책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마치 우리가 어, 소위 말해서 규제를 통해서 뭐 투자를 억제하겠다는데 그러면 그 돈이 한 대략 한 제가 알기로 한 천조 정도 되는데 그 돈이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투자할 데가 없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러면 뭔가 간접 투자 시장을 더 확대해서 뭔가 해준다든가 그래서 좀 퇴로를 좀 열어줘야 되지 않, 않는가. 그래서 제 생각에는 퇴로를 열자.
대로 열자.
예, 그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와, 대로, 대로. 예.
네.
아, 네, 오늘 정리 아주 좋네요.
출구 전략.
이렇게 딱 어, 확실히 설춘환 교수님 오시니까 저희가 <laughs> 뭔가 잡혀가는 것 같은 이런 느낌.
네.
올해 긴장 탔잖아.
네, 네.
맞수 왔는데.
사실
그러니까 일 인 법인을 만들면 법인은 대출이 잘 되니까 이제 경매하는 사람들 일 인 법인을 뭐 만들어라 한참, 한참 그래가지고 저도 뭐 그 일 인 법인 책 사다 놓고 지금 아직 읽지는 못했습니다만 <laughs> 사다 놓고 원래는 어땠는데 지금 이 대책이 나와서 뭐 어떻게 되는 건가 그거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어, 아. 그러면 저로서는 이제 간단히 한번 먼저 얘기해 보면 사실은 이제 어, 개인은 이제 이를테면 뭐 엘티브이나 네.
네, 네.
디티아이 여러 가지 것들이 걸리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 이를테면 설춘환과 주식회사 설춘환은 이제 완전히 다른 거니까.
그치, 법인이니까.
예, 그래서 어, 일 인 법인을 만들, 만들면 법인은 어, 개인과 다르다 보니까 엘티브이를 통상 이제 팔십 퍼센트, 또 어, 주택 매매 사업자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대출을 어, 널널하게 해줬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약간 편법적으로 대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거, 이것이 상당히 문제가 된다. 조금 제가 보기엔 약간 뒷북인 게 좀 더 빨리 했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한, 어, 한 사, 오 개월만 먼저 했다 하, 하더라도 조금 더 나았을 텐데 이미 뭐 많은 사람들이 일 인 법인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다음에 주택 매매 사업자 예, 대출을 많이 받았었다가 역시 이제 이제 와서 좀 약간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거나 뭐 정부로서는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나 또 이런 걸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또 약간 아쉬운 거죠. 예, 그러니까 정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약간 좀 어, 일관성이 좀 있어야 되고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런 것들은 좀 약간 아쉽다.
뒷, 뒷북치는 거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일관성이 없다. 네.
그 쉽게, 이게 그냥 결론, 결론 쉽게 얘기하면
너무 또 극단적으로. 어. <laughs>
어, 고래찬 결단이었는데.
우리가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겠다 그러면 십억짜리 아파트는 강북보다 강남이잖아요.
<laughs>
네. 강남에 십억짜리 아파트 사는데 법인은 팔십 퍼센트 대출이 나오니까 이억만 있으면 되는데 음. 그게 만약에 사십 퍼센트로 딱 되면 사억이 나오니까 난 육억 있어야 돼. 갑자기 육억, 사억이 필요한 거야. 못 사지. 음. 그러면 이제 매매하려는 사람이 줄긴, 줄겠죠. 그래서 이제 기존에 개인만 하다가 이제 법인까지 때리니까 더 이상 매수 수요가 안 나와서 집값이 안정되겠다. 음. 그거를 한번 시월 일일 날 얘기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참고로 이제 저는 또 뭐 팩트가 또 중요하니까 요즘 자꾸 팩트 얘기하니까 실제로 이제 한국감정원의 그 자료를 보면은 아, 실제로 한 아, 요새 법인 명의로 사들인 게 한 여덟 배가 뛰었다고 얘기합니다.
오, 여덟 배.
그리고 예, 그다음에 또 금융위원회에서는 음. 매매업자 아, 대출이 한 약 칠천사백억, 또 주택임대비나 예, 법인이 됐을 때는 한 육천억 정도, 도합 한 대략 한 십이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일조네 거의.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런 통계 데이터를 보고서 이제 아마 보고를 했겠죠. 네.
그리고 또 뭐 이게 이와 관련된 또 유튜브 <laughs> 자료를
준비를 잘해왔네.
아니, 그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오늘.
네, 오늘 좀 이게 마스크 나오신다 그래서 <laughs> 좀 공부 좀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오늘. <laughs>
사실 서울 사람들은 세종이 음. 가격이 좀 폭등했다.
응.
되게 여전히 좋다라고 하지만 또 많은 어떤 글들이나 블로그를 보면 어, 세종의 부동산이 이, 어, 심상치 않다.
네.
네. 실물 경기도 죽어버렸다. 사, 어, 이리, 경기가 죽었다. 음. 어떤 게 맞는 겁니까, 사실은?
세종에는 사실 실물 경기라는 게 실제적으로 거기가 일자리가 많은 데가 아니기 때문에 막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공무원들 오시고 이제 그분들 사는 거 위주인데 워낙에 거기는 이제 공공택지 분양돼서 분양가 상한제가 있다 보니 아파트 가격이 원래 시세보다 낮다 보니 처음부터 분양받으면 이제 금액이
음. 네. 네네. 음. 네. 로또.
프리미엄 올라가는.
차이가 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그 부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거고 상가가 죽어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죽었다기보다 아직 살아나지, 그러니까 시작이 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어, 죽었구나. 음.
그치.
네.
네, 일단 인구가 없고
입주를 없으니까.
아.
그다음에 이게 이제 신도시 특유의 그 한꺼번에 많이 짓고 그다음에 또 엘에이치에서 분양은 또 비싸게 해가지고 임대는 비싸고 그러다 보니 아직 못 들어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네, 네네. 네, 네.
시간이 이제 좀
아.
그치.
걸린다.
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경매로 많이 나올 거 아니야, 또.
어.
응.
지금 경매 이제 저쪽 끝에 동네부터 막
나오기 시작할 거야.
아, 날라오시.
반값이야 막 경매가 나오고 있는데 경매 받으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임대 좀 놔달라 그러는데 지금 대책이 없어서 제가 <laughs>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어요.
어. 네. 어, 고향이 충청도입니까?
아닙니다.
오.
맞춰보세요.
아, 의성.
<laughs>
마늘, 마늘이구나.
경상도.
아, 경상도 마늘.
아니야. 아.
의성이나 의령이겠지 뭐. 얼굴이 딱 의성, 의령이에요.
의성분들 또 의성분들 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이, 어, 엄청 저, 이, 미인이신데.
<laughs>
말 잘못하면 큰일 나, 이거.
아니, 미, 미인이신데, 미인이신데.
<laughs>
미인이신데. 그래서 아, 마늘은 의성이잖아요. 한번 해주고 가야지. 의성분들 이 방송 많이 봐야 됩니다. 예, 의성 마늘, 의성 마늘.
마늘 많이 사 먹어야 돼.
예.
자, 그, 그러니까 이번 대책에, 대책이 나온 걸 보고, 어, 어떻게 아파트를 지금 뭐, 어, 사야 되나 봐야 되나 뭐 그런 부분 판단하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아파트 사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
아파트 사야 된다.
난 아파트 사야겠다. 올해 말까지 사야겠다.
아,
한 분.
저는 약간 중간.
저는 기다려야겠다.
난, 난 사면 안 된다라고 하는 분.
아, 아,
전 대신 꼭 필요한 사람은 사야 된다.
아.
아, 이것도 부연 설명 들어왔어요. <laughs> 이게 딱 끊어지는 게 뭐냐면 계속 물어봐요. 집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근데 나는 토지 강의하는 사람인데 자꾸 집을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나도 이제 좀 봤지.
네.
보니까 집, 저는 집을 이렇게 막 사야 된다는 생각 안 들더라고.
음.
그래서 저는 안 사야 된다가 저는 막 맞다고 보고.
근데 항상 뭐 이런 질문들은 뭐 우리가 보면은 그 굉장히 극단적인 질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수요자층 자체가 이렇게 나누지 않습니까? 투자자, 실수요자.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 물어보신 분이 실수요자냐, 투자자냐. 그러면 투자자 관점에서는 좀 사는 거에 대해서는 어차피 투자적인 그 수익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여건들이 맞아야 되는 건데 실수요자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잖아요.
아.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설사 이렇게 규제책이 있다 하더라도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정말 관심 있는 유망지역 같은 거에 대해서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때가 좀 기회가 아닌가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된다면 실수요자 중심으로는 좀 어쨌든 구매 전략을 짜는 것도, 왜냐하면 다들 안 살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러면 오히려 이게 더 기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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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약간 중간, 어, 중간인데, 어, 제가 이제 어제 그 저희 이제 수강생들하고 어, 연신내 투어를 했어요.
어. 아, 아, 연신내.
연신내, 어, 연신내 투어를 했는데, 어, 개인적으로 본다면은 어, 만약에 제가 이제 김포나 김포의 한강신도시 이번에 이제 도시철도가 뚫렸잖아요.
어. 어. 음.
그래서 김포 한강신도시라든지 어, 청라. 김포는 지금 평당 가격이 한 천만 원밖에 하질 않아요.
그치.
예, 지하철까지 뚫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다음에 청라는 한 천일이백만 원 하는 거거든요.
음.
요 정도는 전혀 부담 없다. 저는 적극 아, 매수해도 좋겠다.
음.
이런 표현 한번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그, 그 지역마다 다르다.
그치, 지역, 지역이.
지역에.
반면에 이제 서울은 좀 조심해야 되겠다.
음.
특히 이제 어제 연신내 뭐 구산동 이런 데를 다녀왔는데요.
예.
어, 매물이 뭐 거의 한두 건 가지고 그냥 호가를 엄청나게 올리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서울은 좀 잠깐 스탠바이.
음.
아, 그러나 아, 이를테면 어, 교통 호재라든지 좀 이렇게 어, 편의시설이 좋아진 곳, 인프라가 좋아진 곳들은 아, 가격이 좀 어, 저점이다 생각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아, 사야 된다. 요렇게 한번.
네, 내가 얼마 전에 그 질문을 받아가지고 음. 저는 이제 왜 사면 안 된다고 생각했냐면 그 계산을 해봤어요. 대충 계산을 해봤는데 그냥 갈, 간략하게 아파트가 삼십억짜리가 서울에 있냐, 이, 있을까요?
구십억짜리도 있죠.
그렇죠. 삼십억짜리가 이제는 일반적이야.
예, 예.
나, 내가 강의 처음 시작할 때 오억이면 엄청 와, 비싼 집이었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
근데 지금은 삼십억 뭐 반포나 뭐 래미안 이런 데 가면 다 삼십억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삼십억 주고 만약에 샀다. 삼십억짜리 샀다 그러면은 대, 대출이 사십 퍼센트잖아요. 엘티브이. 그러면 사, 삼십, 십이억이 대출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십이억을 대출을 받아야 되고 취득세, 취득세 포함하고 채권 사야 되고 그러면 계산 다 해보니까 최소한 내 현금이 당장 있어야 되는 게 한 이십억 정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십억을 넣었는데 이게 이 년 거주까지 우리 해야 되잖아. 서울 같은 경우는. 그럼 이 년 거주하고 팔 때 일 세대 일 주택자였다. 그러면 이제 팔면 삼십, 예를 들어서 일억씩 올랐어. 그럼 삼십이억이잖아요. 근데 쓴 비용이 이억 천 얼마더라고.
음, 그럼 남는 게 있겠냐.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억 이상 오르지 않으면 안 돼. 그럼 이 년 동안 사억이 올라야 된다는 뜻인데 이 년 동안 사억이 오를 것이냐 해서 딱 생각해 보니까 내년하고 내후년에 이억이 올라간다. 또 이억이 또 올라간다는 전제하에 계산해보니까 한 삼천, 오천 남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인테리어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 금액만 따진 거잖아. 그럼 과연 이 큰 금액을 들고 오른, 사억이 오른다 해도 남는 게 없는 이 시장에 왜 이렇게 되냐? 삼십억이 된 거잖아. 이 아파트 이십억짜리가 삼십억이 돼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제가 볼 때는 서울 시내에 투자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 쪽은 아직 경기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또 애매하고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어, 미래를 보고 투자한다 그러면 올해하고 내년은 가격이 이제 약간 조합 조정되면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막 사야겠다고 막 하는 사람들이 말리고 있었던 거죠. 올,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냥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러면 아, 일단 사지 말자. 아, 내년 초까지 좀 기다렸다가 어, 아파트 가격이 정, 좀 적정선에 떨어지면 그때 한번 해보자. 이건 거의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뭐 사라 말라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땅을 뭐 매입을 하더라도 제가 들어가는 비용 다 계산하고 나중에 팔 때 대충 금액 어느 정도 생각해놓고 취, 취득을 하잖아요. 근데 내가 목표한 금액이 안 되면 못 팔거든. 근데 그 목표를 달성하면 수익은 나게 돼 있어요. 근데 올라요. 무조건 서울 집값은 안 올 수가 없었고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그게 일억이 올랐냐 이억이 올랐냐, 그럼 이억이 올랐을 때 차익이 생기면 난 그때 팔겠다. 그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사면 올리긴 올랐는데 나중에 되팔면 수익이 없는 거야. 근데 실거주 입장에서는 뭐 아무 상관이 없죠. 난 계속 살 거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팔고 나와야 되는데 내가 이걸 몇 년을 묶어야 돼. 이걸 거의 이십억 정도를 묶어 놓는다. 그 돈 가지고 다른 사업을 해도 오히려 더 뭐 좋을 수 있는데 굳이 이걸 맹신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뭐 저희뿐만 아니라 부동산 전문가분들도 의견이 분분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정부의 정책이 이렇게 그 어떤 상황이 돼서 또 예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또 막 변하니까. 그러면은 분명히 이 상황에서는 우리 저번에 말했던 것처럼 뭐 법인을 만드는 게 좀 절세 효과도 있고 좋다. 사실 법인 만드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네. 부동산은 개별성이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어떤 그런 지역적인 가치 분석을 좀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 분들이 단순히 어떤 기사라든가 블로그 내용만 봐가지고 판단해서 집을 이렇게 어떤 음, 덜컥 이렇게 구매하는 그런 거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좀 생각 듭니다.
그렇죠. 지역도 다르고 위치도 다 다르기 때문에.
뭐 판단은 각각 본인들의 그 상황에 따라서 또 어떤 그 물건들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으로
네, 네,
그죠, 그죠.
보입니다.
네, 좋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유예됐잖아요, 지금. 유예됐잖아요. 그러면 이거랑 관련돼서 그 집값, 그 아파트 값이나 뭐.
제가 간단히 이제 얘기하면 사실 이번에 그 분양가 상한제 유예가 육 개월 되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어느 지역이 가장 혜택을 보는 거냐? 그럼 원래 관리처분 계획 끝나고 이제 입주자 공고 하기 전, 이를테면 어, 둔촌주공 만 이천 세대 엄청나게 혜택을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벌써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또 폭등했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가 아니라면 어, 사실은 나머지 곳들은 어쨌거나 잠재적으로 상당히 위험 요소가 된다. 특히 재개, 재개발 음, 재건축 시장에서 아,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유예가 됐습니다만 이제 사월 이후에 이제 아, 발효가 될 거라고 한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어, 그런 지역을 어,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것은 아, 상당히 좀 위험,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참고로 보면은 이 정부가 이제 사실은 분양가 상한제가 하나의 큰 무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역효과가 나오니까 지금 당황을 한 거거든요, 네. 사실은. 그러기 때문에 과연 이게 정부가 완전 이 정책을 계속 고수하면서 또 상한 시기에 대한 것을 유예시켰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부 정책 신뢰에도 좀 문제가 스크래치가 난 거거든요, 사실은.
네, 네, 네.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정부가 앞으로도 좀, 아, 좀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은 좀 정부 더 관계자분들이 좀 이 유튜브를 볼 수 있다면 좀 더 더 신경 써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습니다.
우리가 유튜버 이십만 유튜버가 돼야.
제, 제가 거기서 하나만 잠깐 더 덧붙이자면 사실 이 분양가 상한제가 실시되면서 사실 직격탄을 맞는 사람들은 직접 투자한 사람들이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의외로 혜택을 어, 국가가 가져가는 게 아니라 어, 일반 분양자들, 일반 수분양자들, 예, 이렇게 로또를 맞잖아요.
수분양자들
이것은 저는 너무 잘못됐다.
네, 아유, 세 분이 말씀을 나누시니까 제가 끼어들 틈이 없네요. 예, 아쉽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순발력의 부족이죠. 네.
쑥쑥 들어야 되는데.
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 또 다음 시간에 더 또 유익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구독과 이렇게 해주세요.
아, 구독, 구독 이렇게 하면 됩니까? 구독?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네.
<laughs>
자, 구독!
좋아요.
잠시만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구독!
좋아요.
잠시만요. 오디오 놓쳤어.
구독.
계속 대충 대충.
아, 구독해. 구독해. 그냥, 아, 구독해, 그냥. 아이씨, 구독. <laughs> 구독.
좋아요.
자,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네.
어색하네, 어색해. 어색해.
좀 스무스하게 싹싹하게.
아이.
<laughs>
아.